첨단기술로 본 삼 년 후에 시간여행에서 펴냈습니다. 미래탐험연구소 대표이자 서울대 공과대 객원교수인 이준정 박사의 과학기술 안내서입니다. 삼 년만 지나도 세상은 완전히 달라진다고 예측하면서 빠르게 발전하는 신기술들이 가까운 앞날에 어떤 세상을 펼쳐나갈지 살펴보고 있습니다. 인공지능과 사물 인터넷은 어디까지 똑똑해질 수 있을까? 영양캡슐 하나로 건강관리가 가능해지고 건강수명이 백 세에 도달하면 삶의 모습은 어떻게 될까? 이 같은 호기심들을 전제로 인공지능과 쓰리디 프린팅, 정보통신, 생명과학 등 다양한 분야에 걸쳐 과학계와 산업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기술들을 알기 쉽게 설명한 과학신간입니다.